안녕하세요. 주식 ETF 강의 전문 강사 유형주입니다. 이티에프는 특정 주가 지수의 수익률을 추적하도록 설계된 인덱스 펀드를 거래소에 상장시켜 일반 주식과 같이 매매할 수 있는 금융투자 상품입니다. 그럼 오늘은 증권 계좌 개설 및 HTS, 즉 홈트레이딩 시스템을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좌 개설 및 HTS 활용 방법. 일. 증권 계좌 개설. 증권 계좌는 어떻게 개설할 것인가? 이. HTS, 즉 홈트레이딩 시스템 설치 및 활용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증권 계좌 개설. 증권 계좌는 가까운 증권 영업점 방문 또는 은행에서 증권 계좌 개설을 하시면 됩니다. 필요한 서류는 주민등록증 또는 운전면허증, 거래인감, 뭐 인감 없이 서명도 가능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까운 증권사를 방문하는 걸 많이 권해드립니다. 은행에서는 이제 은행 창구에서 개설, 계좌, 계좌 개설 하실 때는 뭐 기다리는 시간도 많지만 제대로 상담을 이-, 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증권 영업점에 방문하시면은 거의 요즘에는 증권에, 증권사에 그렇게 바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은 그 여직원들한테 물어보시면은 하나하나 잘 설명을 해주, 해줍니다. 그리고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동부증권을 이용을 많이 하는데 뭐 모든 다른 증권을 이용하는 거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동부증권의 홈페이지에 만약에 들어가서 회원가입을 하고 보면은 HTS, 즉 홈트레이딩 시스템을 다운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음, 에이치티에스를 설치를 하시면 되고, 뭐 궁금한 것들 있으면은 뭐 동부증권 콜센터에 전화하시면 되고, 그 HTS 다 설치하고 회원가입 후 제 사용자 아이디, 접속 비밀번호, 공인인증서 비밀번호, 조회 전용, 공인인증서가 없을 때는 조회 전용으로만 또 보실 수는 있습니다. 뭐 그때 또 공인인증센터에 들어가서 뭐 없으시면은 새로 하나 증권 공인인증서를 다운받으셔야 됩니다. 은행 인증서로는 사용하실 수가 없으실 겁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제 해피플러스, 이지 뭐 많은 거 있는데 주로 이제 해피플러스나 아니면 모의투자, 에프엑스는 뭐 환율에다가 투자하는 거 있는데 좀 위험하니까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로그인을 하면은 그 빈 화면이 있을 겁니다. 그럼 상단에 뭐 주식 주문, 뭐 차트, 뭐 금융상품, 투자 정보, 그 뭐 기타 등등 많이 있습니다. 그 하나하나 다 클릭을 하셔서 보시면은 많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저는 주로 이제 가장 중요한 주식 주문창이랑 주가가 어떻게 변동되는지 한눈에 볼 수 있는 차트 창을 많이 선호를 해서 봅니다. 이 두 창은 꼭 보셔야 되는 창입니다. 주식 주문창을 클릭을 하면은 주식 주문 종합 창이 열립니다. <laughs> 주식 주문 종합 창에는 관심 종목, 조건 검색, 지수 종합, 투자자 종합, 뭐 거래 동향 많이 있는데 저는 주로 관심 종목을 많이 두고 있습니다. 그럼 관심 종목을 저는 이제 코덱스 레버리지랑 코덱스 인버스, 주로 저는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많이 권해드리는데 레버리지하고 인버스는 주가 지수를 추적하도록 이제 움직이는 종합 주가 지수를 추적합니다. 그 여기서 코덱스는 삼성자산운용사에서 운영하는 이티에프를 코덱스라고 불려집니다. 뭐 한투에서 하면은 뭐 킨덱스, 뭐 아리랑 여러 가지 있지만 레버리지와 인버스는 삼성자산운용사에서 운영하는 코덱스가 가장 거래량이 많습니다. 현, 지금 현재 코덱스 레버리지는 현재 만 이천구십오 원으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 호가창을 보시면은 현재 만 이천구십오 원에 이십일만 주가 매도 잔량이 남아 있습니다. 누가 이십일만 주가 파는 사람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 이천구십 원에는 사만 구천 주가 매수를 대기하고 있습니다. 서로 이제 이해관계가 맞으면은, 가격이 맞으면은 체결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laughs> 아래 보면은 그 계좌에 뭐 잔고, 뭐 비밀번호 클릭해야 되겠죠? 그러면 잔고가 나오고, 지금 현재는 주가, 어, 비밀번호를 클릭을 안 해서, 입력을 안 해서 안 나오는데, 그러면 현재 어떤 종목에 얼마치 갖고 있는지가 나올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식을 매수 매도할 수 있는 창이 있습니다. 뭐 종목, 코덱스, 코덱스 레버리지, 가격, 구분은 지정가로 나오고 수량, 그리고 가격은 만 이천구십 원, 현재가에 매수를